여야 모두 차기 지도부를 뽑는 전당대회를 앞두고 당대표 후보가 윤곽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새누리당은 김문수 전 경기지사와 친박계 홍문종 의원이 결국 불출마를 선언해서 6파전이 사실상 확정이 됐고, 더불어민주당은 이종걸 의원의 출마 여부가 막판 변수로 떠올랐습니다. 이형원 기자입니다.
다음 달 9일 열리는 새누리당 전당대회 당대표 경선이 사실상 6파전으로 확정됐습니다. 당대표 출마를 저울질해온 김문수 전 경기도지사와 홍문종 의원이 불출마를 선언한 겁니다. 이에 따라 새누리당 당권 주자는 친박계 이주영·한선교·이정현 의원과 비박계 정병국·주호영·김용태 의원 등 친박, 비박 각각 3명씩으로 가닥이 잡혔습니다. 남은 변수는 후보 모두 완주에 나설지 아니면 계파 간 단일화를 시도할지 여부입니다. 이런 가운데 지난주 불출마를 선언한 친박좌장 8선의 서청원 의원이 만찬 회동을 가져 구심점이 사라진 친박계 결속을 다지는 게 아니냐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불출마해서 내가 미안하다는 얘기도 하고 또 당의 화합을 위해서 각자 앞장서 달라 그런 당부의 얘기를 하지 무슨 얘기를 하겠어요.
더불어민주당에서는 당권 도전 의사를 내비쳤던 비주류 이종걸 의원이 김종인 비대위 대표의 만류에 일단 출마 선언을 보류했습니다.
김종인 대표뿐 아니고 저에게 중요한 지지대가 되는 분들이 그래서 종합적인 고려를 해볼 때 출마하지 않겠다는 것이 분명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의원이 출마할 경우 주류인 송영길, 추미애 의원과 김상곤 전 혁신위원장 대 비주류 간 세대결이 펼쳐질 전망입니다. 여기에 당헌 당규상 정해놓은 본선행 티켓 3장을 두고 컷오프를 위한 예비 경선을 치러야 해 이 의원의 출마 여부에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YTN 이영훈입니다.